와, 야, 석병리.
으아.
와, 구룡포가 그냥 다 눈에 다 들어오네.
나 좀 보라고.
아이고, 참. 구룡포 좋다. 카페 있다.
어, 우리 카페.
어, 이거 뭐 드라마 촬영했나 봐.
어, 여기 되게 유명한, 되게 유명한 카페네.
아하. 오, 예. 오, 채터.
좋은데?
오, 좋은데? 야, 뭐 여기 카페가 재밌다.
어. 음.
용식이 집이야, 여기가?
용식이 집에 초대해주는 거야?
아, 우리 집이야?
아.
양용식이?
아. 양용식 씨 집에 놀러 가볼게요.
아, 우리 또 예쁜데 왔는데.
우와, 이거, 이거 봐봐요.
이 장미야.
꽃이야.
이쁘다. 야호, 오, 좋아. 이쁘다.
이렇게 오랜만에 많이 걷기도 하고 구경도 하고 이렇게 맛있는 것도 먹고 사진도 찍고.
응. 응. 그러니까.
어땠어?
가만 생각해보니까 그렇게, 응?
응.
걷고 맛있는 거 먹고 사진 찍고 한 게 별로 없는 것 같아. 가만 생각하니까.
그래, 우리 너무 데이트를 안 해요.
그렇네. 애기 생기면 또 이제 좋은 데 많이 가지.
응. 약재, 경동약재, 운세소원?
뭐야 이거? 약대인데 뭐야 이거? 사진 찍은
사진관? 구룡포 사진관.
구룡포 사진관이네.
응, 한번 들어가 보자. 어, 진짜 약재방이야. 자, 그러면 이거 여보 거, 내 거.
시작이 좋은 한 해가 되겠습니다. 기대하지 않은 곳에서 일이 잘 풀리니 연초는 싱글벙글한 상태가 지속되는군요.
일이 잘 풀리니 연초는 싱글벙글한 상태가 지속. 어, 명예가 높아지는 시기이니 여기저기 불러다닐 일이 많겠습니다.
<clears throat> 음,
이미 성공 궤도에 오른 가운데 새로운 자극이 이어지니 당장은 아니더라도 재물운이 크게 상승, 상승하는 시.
딱 이거네. 이래야지.
캬, 오빠 우리 대길이야.
음, 좋았어. 대기, 대끼리.
대길.
이거 뭐야, 추억의 상이야?
어? 어, 여기도 엄청 재밌을 것 같은데?
문방구, 옛날 문방구 컨셉인데? 이야, 옛날 문방구인가?
우와, 우와. 어, 문구점.
아,
어, 이것저것. 우와, 무슨 소리야?
뭐야, 뭔 소리고, 이거.
게임기 소리. 어, 여보. 우리 이거 달고나 해보자. 어때?
달고나 또 내가 또 전문가 아이가?
전문가야?
그럼.
아, 잘 나오면 좋겠다. 왜 오빠는 넘치는데 나는 조금밖에 없지?
많이 졌어야 돼, 이거는.
아, 그래?
그래야 얘가 이렇게 부풀어가지고 이렇게 되지.
더 부풀어?
자, 한번 그러면은 볼까?
볼까? 누가 더 잘했나?
짠.
오, 나 잘 나왔지? 와, 나도 딱딱 맞았지?
와, 제대로인데? 딱 나왔네. 야, 한입 먹어볼까?
와, 한 입 먹어볼까? 우리 이렇게 하는 게 아닌가 보다.
음, 하는 게 아니네.
음, 음, 맛있는데?
음, 옛날 그 맛 그대로. 근데 금이 갔어.
난 먹어버렸다.
알았어?
<laughs> 감사합니다.